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켈리최의 백 일 아침 습관의 기적 끈기 프로젝트 마음챙김 다이어트 편입니다. 삼십구 일차입니다. 오늘 내가 원하는 가장 이상적인 하루를 보내기 위한 마음챙김 시각화를 시작하겠습니다. 눈을 감아주세요. 편안한 상태에서 천천히 숨을 들이쉬고 내쉬며 여러분의 마음을 고요하게 만들어 봅니다. 먼저 지금 끈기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나의 모습을 봐주세요. 그리고 켈리최의 유튜브 영상을 보는 나의 모습, 운동하는 나의 모습도 봐주세요. 자, 이제 시각화를 마치고 오전의 일과를 준비하는 나의 모습을 봐주세요. 오전 시간을 보내는 나의 모습을 봐주세요. 내가 어떤 시간을 보내고 있는지, 누구와 시간을 보내고 있는지, 어떤 우여곡절이 있고 어떻게 긍정적으로 극복하는지 봐주세요. 자, 지금은 점심부터 저녁 시간까지 가장 이상적인 하루를 보내는 나의 모습을 봐주세요. 내가 어떤 시간을 보내고 있는지, 누구와 시간을 보내고 있는지, 어떤 우여곡절들이 있고 어떻게 긍정적으로 극복하는지 봐주세요.
오늘 하루도 편안한 공간에서 휴식을 취합니다. 오늘 하루도 잘 살아온 나에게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만난 모든 사람에게 감사합니다. 오늘도 건강하게 지낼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매일매일 조금씩 성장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성취에 감사하며 스스로를 다독여 주세요. 내일을 위한 에너지를 충전하며 깊고 평온한 잠에 빠져드는 자신을 상상해 보세요. 자, 이제 눈을 떠주세요. 오늘의 확언을 들려드립니다. 저를 따라서 소리내어 말하셔도 좋고 노트나 댓글창에 적어주셔도 좋습니다. 나는 내 인생을 가장 이상적으로 원하는 방향으로 이끌 힘이 있다. 나는 내 인생을 가장 이상적으로 원하는 방향으로 이끌 힘이 있다. 나는 내 인생을 가장 이상적으로 원하는 방향으로 이끌 힘이 있다. 나는 내 인생을 가장 이상적으로 원하는 방향으로 이끌 힘이 있다. 나는 내 인생을 가장 이상적으로 원하는 방향으로 이끌 힘이 있다. 나는 내 인생을 가장 이상적으로 원하는 방향으로 이끌 힘이 있다. 나는 내 인생을 가장 이상적으로 원하는 방향으로 이끌 힘이 있다. 나는 내 인생을 가장 이상적으로 원하는 방향으로 이끌 힘이 있다. 나는 내 인생을 가장 이상적으로 원하는 방향으로 이끌 힘이 있다. 나는 내 인생을 가장 이상적으로 원하는 방향으로 이끌 힘이 있다. 오늘의 명언 필사 문구를 들려드립니다. 역행자에 나온 문구입니다. 윌리엄 제임스가 말합니다. 어떤 자질을 원한다면 이미 그걸 갖고 있는 것처럼 행동하라. 오늘의 도서는 역행자입니다. 자유독서를 해주셔도 좋고 제가 책에서 발췌한 좋은 문구를 오디오북처럼 들어주셔도 좋습니다.
크게 성공한 수많은 사람이 입을 모아 말하듯이 결정적인 사건들은 인생을 바꾸는 계기가 되기도 한다. 극한의 불행을 역전의 계기로 바꿔낸 역행자들은 그래서 드라마틱한 스토리를 갖고 있을 때가 많다. 하지만 우리 모두가 이런 큰 변화의 계기를 만날 확률은 극히 낮다. 또한 운 좋게 이런 계기를 만난다고 해도 기회로 생각하지 못하는 사람들도 많다. 스스로를 불행한 인간이라고 자조하기에 딱 좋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렇게 각성의 계기가 되는 사건을 경험하지 못한다. 어떻게 보면 운이 좋아야 만날 수 있는 사건이다. 그렇다면 자수성가한 사람들이 겪는 엄청난 사건, 정체성을 바꾸는 사건을 인위적으로 만들어낼 수 있다면 어떨까? 영 점 일 퍼센트만이 겪는 대사건을 만들어낼 수 있다면 내 정체성을 드라마틱하게 바꿀 수 있지 않을까? 나는 그것이 가능하다고 생각하고 이것을 정체성 만들기라고 이름 붙였다. 이 정체성 이론은 역행자가 되는데 매우 중요한 스킬이다. 이제 마지막으로 십 분 운동 시간입니다. 십 분 동안 간단한 스트레칭 또는 여러분이 평소에 하시던 운동, 새롭게 도전하게 된 운동을 자유롭게 해주세요. 또는 켈리와 함께 하시고 싶으시다면 추천 영상에 띄워드리는 운동 영상을 함께 봐주세요. 백 일 동안 즐겁고 행복한 마음으로 습관을 만들어 보세요. 하나하나 쌓아가는 작은 노력이 모여 큰 변화를 이뤄냅니다. 그리고 백 일 이후에 생겨나는 습관이 여러분을 더 멀리, 더 깊게 갈 수 있게 만드는 원동력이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내일 아침 여섯 시에 다시 만나요.